안녕. 오늘 출근룩이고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짠. 출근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의 저녁, 집밥을 먹을 거예요. 집밥. 잘 먹겠습니다. 안녕. 오늘 출근룩이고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화이팅! 다녀오겠습니다. 오랜만에 과자 먹으면서 출근할 거예요. 맛있겠다. 퇴근합니다. 안녕.
가방을 챙기다가 생각이 난 건데 이거는 졸업한 용기반 친구가 전에 선물로 준 거예요. 이렇게 립스틱을 넣어서 다니고 있답니다. 하연아 고마워. 안녕. 오늘은 출근룩이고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 화이팅. 롱 원피스. 바닐라 라떼를 타먹을 거예요. 이건 전에 친구들이랑 같이 이게아에서 커피 시켜 먹고 남았던 얼음인데 여기다가 부어가지고 시원하게 먹으려고요. 저는 진짜 바닐라 라떼를 너무 좋아합니다. 안녕. 오늘도 출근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남편이랑 밤 11시 반인데 갑자기 토스트랑 토마토를 먹고 있어요. <laughs> 토마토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한 달 만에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 좀 더 익혔어야 하는. 오, 양아치 했어요?
<laughs> 평화로운 주말. 우리 붕붕이를 찾아볼까요?
아침이 크구만.
우와.
싸우리다.
네, 맞아요.
아, 예, 맞아요. 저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스테이크로 바뀌고 나서도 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바뀌고 나서 처음이에요.
네, 하나로 통합이 되면서.
맞아. 너무 맛있어.
별로 먹을 게 없다, 이거 없다. 아, 아니다. 아니, 없다.
우와. 약간 이거
목걸이 하나 사?
목걸이? 즐거운 살림?
먹어볼까? 이번 주만 알짜게 보냈다.
맞아.
진짜.
잠도 푹 자고.
맞아. 이건 오늘의 출근룩이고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너무나도 감동적이에요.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이 다 돼가요.
와,
차해삐님.
감사합니다.
지우야 저거 봐봐. 유튜버님. 말대로.
뾰로롱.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어떤 일을 하시나요? 맞아. 물고기 밥도 주시고, 또 빨래도 하시고, 또 꽃에 물도 주시고, 신문도 보시네. 보여요? 자, 또 다음 장은 누가 나올까요? 아빠와 엄마는 어떤 일을 하시나요? 엄마 뭐 하셔? 맛있겠다. 먹어봐야지. 뭐냐면 저희 학부모님들께서 저한테 보내주신 스승의 날 감사 편지예요. 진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보고 나니까 많은 생각이 들고 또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음, 맛있다.
여러분, 스승의 날이라고 이렇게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사실 주간 교육 계획안에 선물 안 받는다고 나갔는데도 이렇게 꽃다발이랑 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진짜 너무 뿌듯한 하루인 것 같아요. 최고. 여러분, 남편한테 꽃다발 받았어요. 오늘은 로즈데이.